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더 많은 뇌가 손상되어 사망하거나 영구적 장애를 초래하는 뇌졸중. 일상생활에서 뇌졸중 조기 증상을 보이는 이웃을 만났다면 뇌졸중 선별검사를 통해 빨리 확인해 보세요. 이웃, 손, 발음, 시선. 이웃. 이 하고 웃을 수 있나요? 마비된 얼굴은 찡그려지지 않습니다. 손. 두 손을 앞으로 뻗을 수 있나요? 마비된 팔은 아래로 떨어집니다. 발음. 발음이 명확한가요? 발음이 명확한지, 의미가 잘 통하는지 알아봅니다. 시선. 시선이 한쪽으로 쏠리나요? 양쪽 눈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지 알아봅니다. 한 가지라도 이상하다면 빨리 119로 연락해 빠른 치료를 받으세요. 바로 당신이 구할 수 있습니다. 꼭 기억해 두세요. 이웃, 손, 발음, 시선. 이 캠페인은 인하대병원 인천권역심뇌혈관질환센터가 함께합니다.